Erangel Erangel. 어디 갈래?
<clears throat> 외곽? 여기?
카, 예, 일로 갈까? 카미케시 이런데?
콜.
갑시다.
하나, 둘, 셋, 드랍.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마우스가 안 가둬져. 아씨, 로아 꺼야 되나? 카메라캐시 있다?
거기에 있어? 얼마나?
둘.
밑에 있나? 근데 나는 다 내 눈에 안 보이지?
내 앞에 먼저 하고 있어.
아, 보인다 보인다. 보였다리.
보였다리, 보였다리.
바로 밑에 동네로 갈래?
아래쪽에 내리고, 아, 제 아래, 위, 위로 가면 돼.
아, 나 위로 못 가서 그래.
쟤네 밑으로 내렸어.
내 위로 못 가.
아, 그래?
아, 내가 꺾어, 난 꺾어가지고 밑에 밑에 동네 갔다 갈게.
어떻게?
너 네 맘대로 해.
나, 차 타고 튈게.
음, 오다 걸리지 마시길.
돌아갑니다. 그렇죠, 이거.
찾는다 이제 너.
오, 쳤었어.
어딨어?
오!
맞았어 심지어.
심지어 맞았어. 우지 같은 걸로 맞았어. <clears throat> 아, 로아 출첵만 해야 되는데. 오늘.
지금 오픈 베타인데 그게 정식 서비스로 이어지나?
어.
아우, 어,
원, 원래 요새, 요새 게임이 그렇지 뭐요. 오픈 베타에서 정식으로 바로 넘어가잖아.
아, 근데 대기열까지 해가면서 게임하고 싶진 않아. 이제는.
아, 이게, 나도 그렇게 한데, 아씨. 게임 자체는 나쁘진 않아, 또. 그래서 지금 오픈 베타일 때 이제 아이템을 많이 푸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하는 거지.
음.
아, 진짜 오픈, 이거 중국 거품만 아니면은 게임 원활하게 돌아갈 것 같은데. 중국 거품이 지금 너무 심해.
과연 그 게임이 이제 스마일게이트의 이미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스마게는 운영이라니까. <laughs> 운영이야, 운영. 운빨의 운영이야.
그 게임은 다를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아이, 똑같아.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솔직히.
아직까지는 꽤 그럴싸해서.
음. 소울워커도 그렇고, 전 그거에서, 전 게임들에서 그게 장난이 아니었거든, 캐시질이.
음.
다 털었다, 가자. 소울워커가 그걸로 유명했잖아. 오픈 베타 때 십만 원 넘는 캐시템 파는 걸로.
야, 이거, 이것도 가져가자. 쟤네들 가져갈 거 없게 만들자.
뛰어라, 이 등신들아. 하여튼 그래서 사람들이 정액제 가자 이러는데, 이 정도 게임이면 정액제 가도 된다라고 하긴 하는데,
너희 먹고 와. 내가 내려갈게.
오케이. 정액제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할 정도로 게임성은 괜찮아. 게임 자체는.
나 솔직히 그냥 정액제 했으면 좋겠어. 요즘 나오는 게임들. 부분 유료 하지 말고.
음.
둘 다 하면은 이제 미친 거고.
그러다 미친 정신 나간 거지 그냥. 불수가 그런 식이잖아.
<laughs>
정액제, 정액제인데 짜잔. <laughs>
뭐 요즘엔 뭐 드라도 하는데.
어. 요, 요새는 왜 드랜지 알아?
사람 빠져서?
아니? 고소하기 때문이지.
고소미.
고, 고소미 먹이는 유일한 게임이잖아 현재. 스콜피온.
요즘 레바는 초심을 잃었을까?
레바는 초심을 이미 잃은 상태에서 나는 보지 않았습니다.
별을 위해.
기간도 초심을 잃어서 너무 잃었어.
자본주의의 맛.
나는 그 새끼의 병신, 병림픽을 보기 위해서 만화를 그, 그린 거지. 인싸짓을 하기 위해서 내가 본 건 아니라고. 리얼 핵인싸 새끼.
아주 뭐 여자친구만 없지 아주.
여자친구 생겼어 또?
아니 그것만 없다고. 여자친구만 없지 하는 거는 아주.
아주 그냥 인싸에 그냥 끝장을 봐가지고 애새끼 그냥.
에이알이 안 나와.
엠십육이라도 줄까? <laughs>
그것조차 절실한 시기입니다.
엠십육 아까 너가 나보고 먹고 와 이런 집에 있었는데.
젠장. 칙슈.
칙슈. 아까 그 집에 엠포가 있었기 때문이죠. 개머리판이 세 개나 필요할 집이야. 칙슈.
우후후.
야스나야 근처으로 아래로 빠집니다.
음흠.
어디로 가지? 근데 갈 데가 없다, 이제. 파밍할 데가 없다.
짤파 요런 데 들렸다 하면 되지 않나?
거기 안 틀렸을까? 야스나야에서 내려갔으면 파-, 팔렸을 것 같긴 한데.
갈까? <laughs> 야스나에 들어간 사람들 보통 전령 안 가던데.
나라면 가. 난 변태거든.
너 같은 사람이 몇 명 없었나 보다.
아, 아깝네. 역시 여기 못 들어가네.
총
조용히 말해. <laughs>
조용히 말해. 갑시다.
내 차 어디 놨지? 여기 놔둬.
더블 배럴 샷건의 전설.
뭐야, 뭐. 풀파츠 벡터라서 줄까?
한 명 닦고 털게 해줘.
일단 여기?
아니, 이번 건너자. 미리. 위로 건너는 게 좋은 선택인지 모르겠지만. 아, 건너지 말까? 건너지 말자.
아직 건너, 안 건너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아직 안 건너는 게 좋을 것 같아.
젠장. 백토끼입니다.
직슈. 지금 내 차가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엠십육! 엠십육!
여기만 털고 갈게.
탄은 충분하다. 여기 구석방.
일 층 구석방이야.
예이.
이 층에 가면 엄지도 있어.
엠지.
여기 스콜피온 하나 남고.
갑시다 이제.
가야 돼? 우리 다 가야 되는 거야?
갈 사람은 가야지.
근데 아직 이 집을 털지 못했어. 이 집에 에이케이엠.
딱히 탐나진 않는데?
나 같으면 엠 십육 들 바에 에이케이엠 든다.
<laughs> 그 정도야?
어. 엠 십육 불신. 동방의 레드 존. 어, 이거 되게 위험한데.
멈췄다 옵시다.
오케이.
바로 이동하자.
레드 존, 정확하게. 도망쳐. 여기서 죽으면 개죽음이야.
니게로. <laughs> 니게로.
이겨라!
떨어진다. 어디로?
날 따라와.
정말 총소리, 아, 저기다. 포친키다.
예, 파밍 좀 할까?
오케이. 안 털린 것 같다만.
응? 이용.
포친키야, 포친키.
빡친기.
퍽! Fuck you!
기즈나이.
키즈나이데?
기즈나이.
여기 엠십육이 두 자루나? 아, 새끼 호황찬란하게 쏘는구만. 뭐지? 스콜피온의 개머리판이 안 들어가나?
들어가.
안 들어가는데? 개머리판이?
이용.
용? 오로지 벡터에만 들어갑니다. 찬이!
응?
그것 좀 불러봐. 구, 구상 상태, 상태 좀.
육삼삼.
니, 니도 졸라 많네요.
갑시다. 사백, 육백 남어.
오탄 가져갈래?
가방 너무 좁아. 갑시다.
나도, 나도 지금 가, 오탄이 되게 많아서.
아, 이거 건너기도 애매하다, 이거.
그래, 지금 각이 안 나오는데.
일로 가자. 그럼 일로 가서 팔각정 보고 그 다음 결정하자.
오케이.
스크스가 나, 어, 저기 내려온다. 이백십오 방향.
아, 여기 있을까? <laughs>
이백십오 방향에서 내려오는 거 쏠 수 있을걸?
걸어 내려오고 있어?
어.
쏘긴 쏘겠는데 이기지 못하겠는데? 에, 차 엎어져 있어.
싸움 일어남. 어. 왜 싸움이 일어났어?
이 게임은 최대한 피해 다니면서 노가리나 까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존버, 존버는 승리한다. <laughs>
<laughs>
언제나 존, 언제나 그랬듯이 존버는 승리한다. 몰라?
배, 배그 코인.
어. 화장실에 들어가도 일 등 하는 게임이라고. <laughs>
어? 잠깐, 잠깐, 잠깐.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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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여기 멈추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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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멈추세요. 앞에 전방, 전방 있어요. 저 전방에 저 돌, 다리 근처 돌.
어, 확인, 확인, 확인.
바퀴 조져.
D.
뒤?
아니다. 아, 잠깐, 나 로아 좀 끄고 올게. 아씨. 됐다, 안 돈다. 아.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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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저 팔각정 쪽인데?
음흠. 뒤로 빠지고. 게임은 상대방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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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내림?
아니야, 아니, 지나왔어.
일단 그런 것 같던데?
멈췄어. 저 밑에. 쫓아 올라왔어. 걔네들.
오케이, 어디로?
그 돌, 돌 근처에 있던 애들.
다리 건너야 돼, 일단.
글로 건널 거야?
아니?
어떻게 건널 건데?
아씨, 이렇게 돌아갈까? 그냥?
그러자.
다리 두 개?
응. 뒤에도 난리 났네.
어, 개판 났어요.
치료제 상황은 멀쩡한가 보이?
구, 육일일 아드레날린.
이런 험, 험준한 지형을 운전하기 싫은데.
도라실. 배그차랑 탱탱볼이라 그래. <laughs>
<laughs>
누가 이런 탱탱볼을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사실 여기도 조심.
자,
야, 그냥 건너 여기서. 개짜증나 진짜.
헤엄쳐서 건너자고?
어. 저희 운전하기 건너 힘들 것 같아. 개 무섭네. 나름 탁월한 선택이었는지도 몰라.
어, 내가 보기엔 제일 타고, 나, 결국 솔직히 길이 없었어. 건너자마자 포기하자 그러려고 했었어.
야, 저 집 조심해.
아, 근데 저쪽 집 조심, 집이 제일 위험하다. 그렇다고 여긴 되게 위치 위험한데, 위치가?
우리가 도로 주변으로 가야 될걸? 일단 올라갑시다.
뒤에 너 쏘고 있다는 애들 봐야 돼. 어떻게 넘어오는지.
걔네, 걔네 정신없어. 지도 못 건너가지고. 역시, 역시.
집 쪽, 집 쪽. 역시. 차 소리. 아래. 오늘, 백이십 방향 차 소리 날리는데?
건너서 와, 오나 본데?
그, 그치? 아, 백이십 방향 아래 있잖아. 백이십 방향 아래 있잖아. 쟤네 죽고 있잖아.
아, 그래? 그 우리가 좀 재밌게 껴야 되지 않겠어?
끼자고? 싸움이야. 싸움을 깨야지.
머리 두 방 맞췄어. 딴 데서 쏜 거.
응. 일단 다리 쪽. 이백이십 다리 쪽.
너무 강한 척 하지 마. 약해 보인다고.
이렇게 보인다고.
<laughs> 걔 어떻게 됐지? 터진 애들?
터져야 돼. 뭘, 일단은 이백십 쪽에 사람 건너오거든, 다리?
아, 그래. 그럼 그쪽을 보자, 우리. 집을 무시하고.
걔, 그거야. 이백십 쪽 그거야.
어, 너, 너 쏜다.
보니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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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언덕에 살짝 내려.
이백십 쪽, 이백십, 어, 이백십 쪽 그거야. 길리. 이백십 쪽 길리.
차.
이백십 쪽 열심히 싸고 있고.
다리, 다리, 저 다리 쪽?
어, 다리 돌 뒤에 길리. 돌 뒤에 길리.
확인했어. 딴 데, 딴, 아! 이런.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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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형, 저 쓰러졌어요. 내 머리.
뚝뚝이. 길리 뒤짐.
어, 어, 왔어, 우리 왔어.
오, 바로 위다.
왔어, 왔어.
아래쪽 조심, 아래쪽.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오. 스르륵, 스르륵 죽었어. 밑에 스르륵 뒤에 쫓아내 죽였어.
오케이.
이백삼십 안 보이는데?
스르륵 살아, 어, 죽었다니까? 에스엘알, 나, 나, 나 기절시킨 애가 죽였어.
아, 미, 아. 그 빈 건, 그, 꽤 클리어인가, 지금? 너 어디 쏘고 있는 거니? 아닌데?
그, 스르, 스르륵 있는데, 스르륵 있는 곳.
백방향 아닌 그게?
구십오 나무, 구십오 나무. 뒤에, 뒤에 카구팔.
뒤는 어떻게 카고팔이야?
카구팔 소리 들렸는데? 너가 쏜 거 아니잖아. 저거.
어, 그 위에 있다는 건데? 아, 스르륵, 스르륵 정리 당했다고 믿어야 되겠는데?
연막 나야?
어, 스르륵 아직 있네.
당연하지.
나 내 위치에 스르륵 위치가 안 보인다. 아, 보인다, 이제 보인다.
야, 뒤에 쫓아왔어. 이백팔십.
이백팔십?
언덕 위에서 엎드려 있어. 어, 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이백팔십. 죽었어, 카구팔. 저 대저요.
너 대주요! 아!
제가 못 쏘는 것도 아니라서.
응, 혼자 남았는데, 에이씨.
혼자.